자, 준비됐죠? 이어스트, 버그건. 이 몸에 당신의 힘을. 자코장크, 젤트데이트. 슈비어트, 플래치. 노래하듯이. 이 몸에 당신의 힘을. 블루메, 빌레. 유리나라, 신성한 빛이여. 샤, 하, 슈비어트, 플래치.
이어스트 보흐건. 엿, 하, 우, 우, 저차. 갓! 잘가, 슈비어트 플래처. 한 번 더. 불가침의 영역에 짓밟혀라.
블루메, 알힘.
이어스트 보흐건.
엽! 하!
슈비어트 플래처.
하! 유리나라, 신성한 빛이여. 내게 맡겨요. 핫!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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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핫! 야! 이 몸에 당신의 힘을. 야! 핫! 야! 하! 핫! 자코장크, 젤트데이트. 아! 핫! 유리나라, 신성한 빛이여. 알힘.
슈비어트
블루메 빌레. 하! 핫! 하! 핫!
불가침의 영역에 짓밟혀라. 꿰뚫어라. 여신이시여, 쫓아라.
이건 막을 수 없을걸요? 하! 노래하듯이 하! 하! 슈비어트 플래친. 유리나라 신성한 빛이여. 이어스트 버그건. 슈비어트 플래친. 내게 맡겨요. 슈비어트 플래친. 핫! 비켜. 얍! 이어스트 버그건.
이 몸에 당신의 힘을.
유리나라 신성한 빛이여. 알힘이.
여신이시여. 하! 갓! 갓! 하! 하! 슈비어트 플래츠 불가침의 영역에 짓밟혀라. 블룸의 빌레. 여신이시여. 꿰뚫어라. 한 번 더. 수고했어요. 하! 하!
한 번 더. 우! 자! 자!
노래하듯이
하! 핫! 하! 하! 핫! 이어스트 버그건.
로코만투스 사만다. 나와라, 마계의 정령들이여.
여신이시여.
불가침의 영역에 짓밟혀라. 블룸의 빌레.
여신이시여. 이어스트 보흐건.
헛! 갓! 하! 하!
여신이시여.
갓! 하! 헛! 하! 자코잔크트 젤토데이튼.
슈비어트 플래츠.
한 번 더. 한 번 더.
이 몸에 당신의 힘을.
한 번 더.
야! 핫! 여신 불가침의 영역에 짓밟혀라. 알힘 하! 갓! 블룸의 핫! 샷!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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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샷! 슈비어트 플래츠. 이랍! 갓! 하! 갓! 하! 갓! 슈비어트 자코잔 젤토데이트 핫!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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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샷! 여신이시여. 샷! 핫! 샷! 핫! 샷! 핫! 우! 핫!
슈비어 알힘 플래츠.
조금 아플 거예요. 샷! 야!
자코장크 젤트데이.
야!
음, 아쉽네요. 더 즐길 수 있었는데.
으아, <laughs> 해치웠나? 아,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것 같아.
마계의 소환수가 행동불능 상태에 빠져 술식이 해제되고 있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아이샤.
그렇대. 마음껏 주저앉아.
아, 역시 소환술식을 부수는 건 귀찮고 성가시고 머리 아파.
하, 이걸로 급한 불은 끈 건가?
고생 많았다, 엘소드. 침착하게 잘 싸웠어. 성벽 아래를 봐. 바네사와 노엘도 성공한 모양이군.
탈환 작전 성공이구나. 다행이야.
장하다, 내 동생. 네 검으로 벨더를 지켜낸 거야.
내 검으로.
그래. 어때? 꽤 멀리 있는데도 함성이 잘 들리지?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아? 지금 이 감각 잘 기억해둬.
응.
벨더의 차원문은 닫혔다. 수도의 마족놈들도 버티는 데에는 한계가 있을 터. 못 믿었지만 벨더의 인간들에게 맡길 수밖에.
아, 이제 기운 좀 났어? 어색해서 죽는 줄 알았다.
그러니까 답지 않게 칙칙하게 굴고 말이야. 그래서 이제 사춘기 소년의 갈등과 고민은 끝?
엘소드, 당신이 무식하게 앞뒤 가리지 않고 뛰어드는 게 결코 좋았다고 말할 순 없지만 지나치게 말수가 적어져서 걱정을 끼치는 것도 무척이나 곤란하군요.
그래, 네가 상업지구의 관문을 닫고 지켜선 건 분명 기사다운 행동이었다. 하지만 그렇게 무모한 방식으로는 안 돼.
맞아. 아직 쬐끄만 게 별짓을 다 한다니까. 다음엔 절대로 그러지 마. 이 누나가 엄격히 충고하는 거야.
뭐, 뭐야, 다들 기다렸다는 듯이. 미안해.
<laughs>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말라고 누가 그러던데.
계속 놀릴 거야.
마족 부대를 지휘하던 다크엘프가 마족들을 이끌고 왕성 안으로 퇴각한 걸 확인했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클로에를 저지해야 하지 않을까? 저번처럼 강력한 마계의 정령을 소환할지도 모르잖아.
그건 걱정 말아요. 그만한 힘을 가진 정령을 소환하려면 여간 준비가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아마 지금 녀석들에겐 불가능할 거예요.
수도 탈환에 성공했지만 왕성에 틀어박힌 마족들을 퇴치하는 것은 지금 상황에선 무리입니다. 엘리시스, 붉은 기사단에서 아직 답은 오지 않았나요?
응. 이때쯤이면 뭐라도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쪽에서도 고전하고 있을지 몰라.
저 붉은 기사단이 하멜로 간 이유는 뭔가요?
아, 그 얘긴 전후 사정까지 설명해야 해서 좀 긴데. 몇 년 전 세나스령에 정체를 알 수 없는 괴수들이 출몰했었어. 세나스의 군대는 속수무책으로 당했지. 짧은 시간 동안 일어난 일이지만 피해가 상당했다고 해.
그 이야기는 나도 들은 기억이 있다. 하지만 세나스의 기사들은 강해. 그저 소문이 과장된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정도였다고?
그래 뭐 다들 어느 정도 전투 경험이 있는 것 같으니 기본적인 건 알 거 아니야. 동물이든 사람이든 생물이면 급소가 있지. 어디를 공격해야 유효한 타격을 먹일 수 있을지 예상이 간다고.
하지만 세나스에 나타난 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규칙과 섭리를 거스르는 괴물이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 그리고 나는 그 괴물들과 싸워본 적이 있어. 이젠 너희들도 있고.
하멜에 나타났었던 괴수가 마족이었다는 얘기야?
붉은 기사단이 아직 붉은 용병단이었던 시절, 나는 클로에와 싸운 적이 있고 마족에 대해 알게 됐어. 무시무시한 적이었지. 왕국에 보고를 올리려 했지만 아, 그럴 수 없었어. 당시 벨더의 상황이 혼란하기도 했고 나도 마족에 대해 거의 몰랐거든. 역모며 내란이며 왕궁 안팎이 소란스러운데 근거가 빈약하고 나조차도 잘 모르는 적의 이야기를 꺼낼 만한 상황은 아니었지.
그래서 나는 내 나름대로 마족에 관한 정보를 모았어. 그러던 중 하멜에서 온 하얀 갑옷의 기사에게서 구원 요청을 받았지. 그 기사가 말한 세나스의 상황과 세나스를 습격한 괴물들, 내가 아는 이야기였어.
그래서 붉은 기사단이 하멜로 간 거였구나. 그런데 엘리시스는 왜 가지 않은 거야?
로렌시아 대륙을 살펴봐야 할 것 같아서. 유난히 마귀가 강한 지역이 있거든. 페이타라던가 어둠의 숲도 그렇고.
맞습니다. 우리가 페이타에서 마족들을 상대했었죠.
내가 갈 땐 사악한 기운이 짙어져서 마수들이 흉포해지긴 했지만 마족들은 없었거든. 그래서 곧장 어둠의 숲으로 갔지. <laughs> 너희와는 길이 엇갈렸나 봐. 마족에 대해서 계속 예의주시해왔다고 생각했는데 내 생각보다 녀석들의 준비가 더 철저했던 모양이야. 안타깝지만 그래도 검을 준 이상 나아가야겠지. 바네사, 내가 하멜로 가서 붉은 기사단을 데려오겠어. 세나스의 상황도 알아봐야 하고.
나도 갈게.
<laughs> 고맙다. 듬직한데? 너희들은 엘소드와 함께 온 일행들이지? 너희도 함께 가는 건가?
그렇다. 애당초 우리의 목적은 마족을 저지하는 일이야.
세나스에는 물의 엘이 있어요. 그것도 벨더와 같은 상황일지도 몰라요.
마족들이 엘의 조각을 멋대로 사용하고 있다면 세나스에 있는 엘의 상태도 살펴야겠군.
알겠어. 너희들 잘 싸우더라. 엘소드가 아주 듬직한 동료를 뒀네. 한동안 함께 행동하게 될 것 같으니 한 번 더 정식으로 소개할게. 나는 엘리시스, 붉은 기사단의 단장이고 <laughs> 요 녀석 누나야. 앞으로 잘 부탁해.
하멜로 가신다면 서신을 드리겠습니다. 무사히 붉은 기사단에 닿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돌아오실 때까지 목숨을 걸고 벨더를 사수하겠습니다.